하나님과 사단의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뭐 수천 수만 가지, 아니 본질적으로 완전히 다르시기 때문에 비교 자체를 할 수 없지만 우리가 오늘 본문 속에서 보게 되는 그 분명한 차이점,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기를 원하시고 사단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망하기를, 우리가 멸망하기를. 그래서 축복하는 대신 이제 저주를 퍼붓는, 이 완전히 이제 다른 그러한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성경 본문의 이 배경을 살펴보면요, 이 모압 왕 이 발락이 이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을 향해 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이 발람 선지자를 이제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저주하라고 이제 요청을 하는데, 그렇지만 이 발람 선지자는 저주할 수가 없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이제 축복하라고 하니까. 그래서 저주할 수 없는, 그래서 축복하라는 명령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축복하게 됩니다. 세 번이나, 참 집요하죠. 세 번이나 이제 저주하라고 이 발락이 이제 요청을 하는데 세 번 모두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막으셨습니다. 저주를 막으시고 도리어 축복을 하시는. 이게 이제 3은 이제 완전 숫자인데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저주를 완전히 이제 막으시는 겁니다. 사단의 이 저주를 완전히 막으시고 도리어 축복하시는 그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이제 그 중에서 이제 두 번째 축복하는 그 장면인데요. 여기서 하나님은 이 발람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것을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놀라운 진술을 하는데, 하나님이 축복하기를 원하시면, 하나님이 이제 축복하기로 말씀하셨으면 그대로 이제 축복이 실행되고 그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지게 된다. 반드시 축복이 이루어지고 말고 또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떤 방해가 있어도 마침내 축복이 부어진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후회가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상황에 따라서 그 말을 바꾸시지 않기 때문에, 축복한다고 했다가 그럴 수 없는 상황이 돼서 얼마 안 가서 저주하고 그러시지 않고, 축복한다고 말씀하셨으니 반드시 그 축복을 이루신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반면에 사람은 어떻습니까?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그러니까 사람은 어떻다는 겁니까? 거짓말도 하고 그리고 후회하기도 하고 그런 것이죠. 원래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서요. 우리 창세기 1장부터 보면 하나님은 정말 이렇게 축복하십니다. 만물을 축복하시고 또 이 사람을 축복하시고 또 사람을 통해서도 이 축복하는 그러한 도구로 이렇게 사용되기를 그렇게 원하셨는데, 이 하나님을 닮아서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이 이제 정상인데요. 죄가 들어온 후에 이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지고 이 심각하게 이제 손상되어서 오히려 이 사단을 닮은 그러한 모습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거짓말을 하고 자기에게 유리하게 이제 거짓말도 하고 또 이렇게 잘해준 것을 후회하기도 하고 축복한다고 했다가 저주하기도 하고 사랑하다가 이제 미워하기도 하고 함께한다고 하다가 이제 떠나기도 하고 칭찬하다가 오히려 이제 욕하기도 하고, 그 상황에 따라서 사람은 이랬다 저랬다 상황에 따라서 이 말을 바꾸는, 이 말 바꾸기 이제 선수죠. 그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에서 몇 군데 이제 예를 한번 보면 아담의 예를 우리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담이 어떻습니까? 아담은 하나님이 하와를 만드셔서 그에게 이렇게 데려오셨을 때 최고의 극찬을 합니다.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로다. 최고의 극찬을 하면서 감사하고 또 기뻐하고 감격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않아서 이 자신의 잘못을 아내 탓을 하죠. 그리고 하나님 탓을 합니다. 아내가 이제 줘서 먹었습니다. 이 아내 탓을 하고 하나님의 아내를, 이 하와를 주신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나님 탓하면서 자신의 이 잘못을 외부로 이제 돌리죠. 이 원망과 비난의 화살을 하나님과 아내 하와에게 돌립니다. 이 아담의 이 모습입니다. 또 우리가 이 요셉 이야기에서 나오는 이 보디발의 아내 예를 보면요. 이 청년 요셉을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눈짓하고 또 동침하자 하고. 그러니까 이제 뭐 이게 이 일도 잘하고 또 건장하고 좋아하는 마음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날마다 그렇게 이제 청하는데 요셉이 그 요구에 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자기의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결국 어떻게 합니까? 그냥 거기서 포기하는 정도가 아니고 이 요셉을 모함합니다. 요셉이 자기를 희롱하고 동침하자고 그랬다, 이렇게 모함하면서 주위 사람들에게 이제 거짓말을 퍼뜨리고요. 자기에게 유리하게 이 상황을 꾸며서 요셉이 급히 도망가느라고 실수로 떨어뜨린 그 옷을 증거물로 이렇게 제시하면서 자기 자신을 변호하고 또 요셉을 모함하고 요셉을 궁지로 이제 몰아넣는 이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 우리가 이 다윗의 집안의 이 첫째 아들 암논의 예를 보면요, 이 암논이 이복누이 다말을 사랑했습니다. 이게 사랑해서는 안 되는 관계인데, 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사랑한다고 했지만 그게 온전한 사랑은 아닌 것이죠. 자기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온전한 사랑이 아닙니다. 그러나 아무튼 자기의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서 악한 꾀를 내어서 힘으로 억지로 겁탈을 하게 되는데, 그 후에 어떻게 됩니까? 그 후에 사랑이 식는 정도가 아니고, 사랑이 막 뜨거웠다, 불같이 뜨거웠다가 식는 정도가 아니고 미워합니다. 하루아침에 그 미움으로 그것이 바뀌게 되어서 그녀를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쫓아내버려요. 사무엘하 13장에 보면요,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마음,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 진한지라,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이게 뭡니까? 쫓아버리는 것입니다. 꼴도 보기 싫은 것이죠. 함께 같이 있기도 싫은 것입니다. 사랑한다고 그렇게 사랑하는 그런 마음으로 막 이렇게 일을 꾸미고 계략을 짜서 그렇게 할 정도로 사랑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그 미워하는 미움이 한순간에 그를 이렇게 덮어버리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사람이 얼마나 참 연약합니까? 또 사람이 얼마나 악합니까? 그렇죠? 변덕쟁이고요. 하루아침에 어떻게 이렇게 돌변합니까? 말을 너무나 이렇게 잘 바꾸죠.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입니다. 이 극찬을 하다가 도리어 이제 원망하고 그 사람 탓하고, 그렇죠? 자기의 뜻대로 안 되니까 모함하는, 거짓으로 모함하는, 또 사랑한다고 하다가 한순간에 큰 미움으로 한순간에 바뀌어 버리는, 여러분, 이 모습이 성경이 보여주는 이 사람의 모습입니다. 이 사탄의 모습이죠, 사실은. 그것을 이렇게 닮은 모습으로 그렇게 이 죄인의 모습이 이렇다고 성경에서 보여줍니다. 그런데 성경은 오늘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이렇게 환호하고 막 극찬하고, 그렇죠? 마음이 영접하고 좋아하고 막 이 손뼉을 치고 박수를 치고 그랬던 사람들이 불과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자기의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자기의 기준에 맞지 않는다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거짓 증인을 세우고 온갖 수치와 모욕과 또 고통을 당하는데 빌라도가 이만하면 되지 않겠냐. 빌라도는 이제 매질하고 놓아주면 이 정도에서 하면 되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정도로 되지 않는다. 만족하지 않고 결국 십자가에 죽어야 끝이 나는, 끝장이 나야 끝이 나는, 용서할 줄 모르는 이 인간의 악함을 보면서요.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이, 이게 우리의 모습이니까요. 우리의 마음이 무겁고 참 이 절망이 되는데요. 그러나 오늘 성경은 무엇이라고 합니까? 하나님은 그런 사람이 아니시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다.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은 말씀하신 바를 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신 말씀대로 반드시 실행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을 축복하시되 끝까지 축복하십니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변덕스럽고 하루아침에 돌변하는 그런 인생의 모습이 아니고, 인생의 그러한 허무한 사랑이 아니고 영원한 사랑을 하십니다. 심지어 자기를 내어주시고 희생하시면서까지 한번 사랑하기로 약속하시고 언약을 맺으셨으면 그것은 무슨 일이 있어도 끝까지 이루시는, 끝까지 그 사랑을 실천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가장 확실하고 또 분명하게 드러나고 나타난 곳이 어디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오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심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겠다고, 죄인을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마침내 이루시는, 그 약속하신 대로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셔서 그 약속을 이루시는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이 말씀 그대로죠. 하신 말씀을 이루시는, 축복하시겠다고 하신 그 말씀을 끝까지 실행하시는, 반드시 실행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단 마귀는요, 하나님 백성들을 또 사람들을 이 사망 가운데 계속 묶어두고자 합니다. 거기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나님과 단절된 채 살아가는 그 사망 가운데 계속 묶어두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어떻게 하십니까? 요한복음 3장 16절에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는, 사단은 멸망시키려고 합니다. 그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 멸망을 막으시는 거예요. 영생을 주시기 위해서 이 사단의 멸망을 막으십니다. 하나님 사랑이시죠. 독생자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멸망을 막으시고 영생을 주시는, 오늘 우리가 이 본문 속에서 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계속 저주하려고 하고 그렇게 멸망시키려고 하는데 하나님 계속 막으셨어요. 발람 선지자를 막으셨습니다. 저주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백성들, 내 백성을 멸망시키지 못하도록 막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사실 알지도 못했습니다. 그런 일이 있는지도 알지도 못하고 그것을 위해서 뭐 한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지 않으셨다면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계속 그 멸망 가운데 가둬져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가운데 개입하셨어. 멸망을 막으시고 영생을 주시는, 그것을 위해서 독생자를 보내어 주시고 끝까지 축복하시는. 왜 이렇게 하십니까? 약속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실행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사단 마귀의 공격은 계속 될 것입니다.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하는, 또 우리를 저주하려고 하는, 이것은 계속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계속되고 또 끊임없이 계속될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이것을 끝까지 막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무엇으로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내 믿음이 좋기 때문에 그것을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그것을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내 직분이 목사이고 장로이고 권사이고 집사여서 확신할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이 최후 승리를 얻는 것, 마귀가 우리를 계속 멸망시키려고 하고 계속 우리를 저주하려고 하고 하나님 축복을 막으려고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최후 승리를 얻을 수 있는 그것을 무엇으로 확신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것이죠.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약속입니다. 승천하시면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 약속, 예수님 약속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짓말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후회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셔서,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셔서 그 말씀하신 바를 반드시 실행하시기 때문에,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기 때문에 여러분, 이 예수님의 이 약속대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우리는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보증으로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약속하셨는데 또 약속대로 성령을 보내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 다시 오신다 이렇게 약속하셨는데요. 약속하신 대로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우리는 아직 그것을 경험한 것은 아니지만 그 약속하신 그대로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기 때문에 그 말씀하신 것을 이루셔서 예수님 다시 오시고 사단 나라를 완전히 무너뜨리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세우신 최후 승리를 얻을 때까지 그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며 그때까지 하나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함께하시고 멸망당하지 않도록 지키시고 축복하실 것을 하나님 그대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이루실 것을 우리가 믿으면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이 축복을 받은 우리들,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시는 것은요, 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우리 깨어지고 손상된 이것이 회복되는, 우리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 우리의 마음에 모시고 성령님 우리 안에 거하셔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었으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을 닮은 모습으로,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것은 어떤 것입니까? 축복하는 것입니다. 축복하는 것. 축복하다 저주하지 않고, 변덕스럽게 그렇게 하지 않고, 사랑하다 미워하지 않고, 우리의 말을 바꾸지 않고. 여러분, 이게 사단을 닮은 모습입니다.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시고 예수님 우리 안에 사시는 사람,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힘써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이 집사의 자격, 이 교회 일꾼된 집사의 자격 중에서 일구이언하지 않아야 한다, 이렇게 이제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바꾸면 안 돼, 이 거짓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진실하고 또 신실하게, 신실하게. 그게 예수님을 닮은 모습이고 그 사람이 교회의 일꾼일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또 야고보는요, 하나님 백성들은 바로 이 혀를 통제할 수 있어야 된다. 야고보서 3장 8절 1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혀가 죽이는 독이 가득하다, 쉬지 않는 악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뭐라고 합니까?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기도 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기도 하는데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에 모신 사람들은 이것이 마땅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완전하지 못해서 이렇게 우리의 혀가 찬송하기도 하고 저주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높이기도 하고 또 이 사람을 저주하기도 하고 이게 마땅한 모습이 아니다. 우리가 연약해서 그런 모습들이 나오기도 하는데 그것은 정상이 아니다. 그것은 마땅한 모습이 아니다. 그것을 통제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하나님 백성들의 모습이다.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사람, 그 사람은 우리의 입술을 통제할 수 있어요. 일구이언하면 안 된다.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변덕스럽습니다. 그래서 참 이랬다 저랬다 하는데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말씀하신 대로 반드시 지키십니다. 하나님 약속대로 예수님을 보내어 주셨고 멸망을 막으시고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하셨습니다. 저주를 막으시고 우리를 축복하셨습니다. 여러분, 축복 중에 최고의 축복은 바로 하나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내어 주신 것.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이것이 최고의 축복입니다.
하나님 백성들은 이 최고의 축복을 받은 자들이죠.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에 사신, 우리 안에 사시는 이 귀한 축복을 우리는 받았을 뿐만 아니라 받은 자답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예수님을 모신 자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이 축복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축복하는 자로 사는 것입니다. 축복의 통로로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면서 예수님 우리 안에 충만하게 사셔서 정말 예수님 닮은 모습으로 축복하는 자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